토트넘의 주목받는 공격수 손흥민, 32, 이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 EPL, 명예의 전당에 오를 수 있는 잠재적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EPL 명예의 전당은 선수가 은퇴한 후에만 입성할 수 있으며 그 기준은 상당히 엄격합니다. 선수는 EPL에서 200경기 이상 출전하거나 골든 부츠, 득점왕을 받거나 올해의 선수로 선정되거나 EPL 우승을 3회 이상 차지하거나 100골 이상을 넣은 등의 조건 중 하나를 충족해야 합니다. 손흥민은 이미 세 가지 조건, EPL 200경기 이상 출전, 골든 부츠 수상, 100골 이상을 모두 충족시켰습니다. 축구 전문 매체인 골닷컴은 손흥민의 명예의 전당 입성 가능성을 분석했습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은 아직 EPL에서 우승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기록은 명예의 전당 고려 시 고려해야 할 중요한 맥락을 제공합니다. 라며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9년 동안 활약했으며 윙포워드와 스트라이커 역할을 겸하며 총 117골을 넣었습니다. 특히 2021에서 2022 시즌에는 모하메드 살라와 공동으로 골든부트를 차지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이러한 손흥민의 활약은 토트넘의 우승과 성공을 향한 열망을 가진 팬들에게 매우 인상적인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이 명예의 전당에 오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지금까지 보여준 탁월한 경기력으로 인해 명예의 전당에 영예롭게 헌액될 자격이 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EPL 명예의 전당은 2021년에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첫 해에는 티에리 앙리, 앨런 시어러, 에릭 칸토나, 데이비드 베컴, 데니스 베르캄프, 프랭크 램파드, 스티븐 제라드, 로이 킨 등 8명의 선수가 포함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인 2022년에는 웨인 루니, 파트리크 비에이라, 폴 스콜스, 디디에 드록바, 세르히오 아구에로, 이안 라이트, 피터 슈마이켈, 빈센트 콤파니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작년에는 리오 퍼디난드, 페트르 체흐, 토니 아담스 등 3명의 선수와 알렉스 퍼거슨, 아르센 벵거 등 2명의 감독이 명예의 전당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올해에는 애슐리 콜이 명예의 전당에 선정되었습니다.
헌액 후보로는 솔 캠벨, 마이클 캐릭, 앤디 콜, 저메인 데포, 세스크 파브레가스, 레스 퍼디난드, 로비 파울러, 에당 아자르, 게리 네빌, 마이클 오원, 다비드 실바, 존 테리, 야야 투레, 에드윈 반데사르, 네마냐 비디치가 공개되었습니다.